자, 고. 자, 어, 매개 변수 함수의 미분. 자, 다시 봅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우리가 자, 매개 변수 함수의 미분이라고 한 건, 어, 뭐가 되는 거지 지금? 매개 변수로 표현된 거지. 매개 변수로 표현된, 표현된 함수의 미분. 이걸 얘기하는 거고. 자, 그래서 x가 뭐가 있다고 했어요? x가 뭐 예컨대 뭐 이분의 일 티가 있고, 그 다음에 y가 얼마? t제곱이 있다. 자, 이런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실수 t의 값이, 실수 t의 값이 하나로 결정되면 x가 하나 결정되고요. 여기 그 실수 t의 값을 집어넣으면 y가 하나씩 결정되고, 실수 t와 x, y는 하나씩 짝지어지는 일 대일 대응관계를 유지하게 된단다. 그래서 그 점 xy 또박또박 t의 값에 따라서 t의 값에 따라서 xy 값을 우리가 결정되면 얘가 하나의 선, 직선 또는 곡선이 나온다 했습니다. 그죠? 자, 요거였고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뭐야? 어, 이제 구할 거는 뭘 구하려고 하는 거지? 바로 dy dx를 구하고 싶은 거지. 자, dy dx 목표는 지금 일로 가고 싶은 건데, 어, 물론 여기서 이제 요거 대입해주면, 대입해주면 t는 뭐가 되지? t는 이엑스가 돼. 양변에 요거 이를 곱하니까. 그리고 여기다 뭐야? t 자리에 이엑스 갖다 대입했어. 그랬더니 주어진 식, 이제 y가 뭐가 만들어지지? y는 뭐가 되는 거니? y는 사 엑스 제곱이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됐습니까? 됐나요? 오케이? 그리고 얘 이제 미분해 주는 거니까, 얘 미분해 주는 거니까, 바로 dy dx는 얼마 나와? 팔 엑스 나온다. 이렇게 정리가 할 수 있었어. 오케이. 됐죠? 됐지? 자, 다음 두 번째 예를 보자. 예컨대 x가 이제 뭘 봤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y가 뭐야? 사인 세타. 그래서 xy는 뭐야? 세타로, 세타로, 세타를 매개 변수로 갖는 그런 함수가 되겠지. 그치? 자, 어, 이런 어떤 뭐야? xy 관계식이 나올 텐데, 자, 그러면 함수가 아니라 관계식이죠. 자, 그럼 여기서 얘네는 어떤 관계인가 봤더니 이걸 우리가 뭐야? 주어진 식 양변을 다, 아, 뭐야? x 코사인, y 사인은 전부 다 뭐야? 각각 다 주어진 등식을 뭐합니까? 제곱시켰죠. 그죠? 그래서 얘를 제곱했어. 자, 얘를 제곱합니다. 제곱했더니 뭐가 나오지? x제곱은 뭐가 나오고? 코사인 쓰자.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고요. y 제곱은, y 제곱은 뭐가 되지? 사인, 어, 세타의 뭐가 되죠? 제곱이 됩니다. 요거였죠. 이제 그러나서 변변 다 더했어. 변변 더했더니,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익히 알고 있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 일이라는 식이 나오죠. 되고 있습니까? 됐죠? 어, 자, 요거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 뭐야? 아, 이렇게 세타로 표현되어진, 세타로 표현된, 매개변수 세타로 표현되어진 주어진 엑스와이에서 엑스와이 요 관계에서 우린 dy, dx 구하고 싶은 거지. 지금 우리의 목표는 지금 여기잖아. 그지? 되고 있나요? 자, 그리고 이걸 이제 우리가 뭘 배웠었지? 우리가 원에서 바로 뭐야? 이제 음함수, 음함수의 미분법을 공부했기 때문에 바로 계산해 주게 되면은 뭐가 됩니까? 얘 계산, 얘 미분 때려주면 뭐가 되겠니?
뭐가 돼요? 어? 이엑스 미분한 거. 자, y제곱 미분하면 부담 없이 미분해 주시면서, 자, x이 다른 변수는 흔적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y prime 써주고 걔는 영이 되는 거 됐죠? 자, 그 다음에 얘 넘어가고 얘 이와이를 나눠주게 되면, 그래서 y prime이 바로 뭐가 씁니까? y prime이 바로 뭐야? 얘가 dy dx였고요. 걔가 바로 뭐가 나온 거지? 마이너스 y분의 x가 나온다는 걸 이미 공부를 해놨지. 됐죠? 자, 이런 걸 공부했고요. 그 다음에 또 얘를 보자. 또 얘를 봤더니 뭐 어떤 얘가 좋을까? 음, 뭐 하나 쉬운 예, 쉬운 예를 봤어. 예컨대 어, x가 뭐야? t제곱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y는 뭐가 보이냐면 y는 어, 이분의 일 맞나? 어, 이분의 일 t제곱, 이분의 일 t제곱, 그 다음에 얼마? 마이너스 삼이 보여. 이렇게 되고 있습니까? 됐나요? 자, 어, 그러면 주어진 식, 물론 이제 둘 다 뭐야? x, y는 뭐야? 매개 변수 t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해갔니? 됐니? 그러면 주어진 식은 뭐야? 어? x, 여기 t는 뭐야? 지금 여기서 뭐 했습니까? 처음에 t를 소거시켰어요. 여기서는 세타를 소거, 소거시켜 나갔지. 없애 나가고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t를 없애 나가려면 그 계산 과정 자체가 복잡해지기 시작하지. 이 정도까지 할 수는 있겠지만 이해 가고 있나요? 이해 가니? 복잡해진다고요. 왜? 완전 제곱식 바꿔주고요. 바꿔주고 제곱은 다시 계산해주고요. 됐니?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그냥 어느 정도 할 수 있는데 얘가 뭐야? 세제곱 나오고 뭐 분수식 나오고 뭐 장난 아니잖아. 그제? 오케이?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우리가 매개 변수 t를 소거할 수 없습니다. 현재 일, 이, 첫 번째 예, 두 번째 예에서는 전부 다 뭘 보여줬냐면 우리가 매개 변수를 소거시켜가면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함수를 고쳐서 미분했다는 얘기야. 됐죠? 오케이? 그래서 아 일반적으로는 저게 안 된단 말이야. 일반적으로. 그러면 이때 사용했던 방법이 수학자들이 이거 썼던 겁니다. 바로 뭘 썼냐면 여기서 dy, dx 얘 정태를 다시 한번 얘 살펴보게 되면 얘는 바로 뭐냐면 여기서 dx라고 하는 거, dx라고 하는 건 바로 뭘 얘기하는 거야? 아, t가, t가 변할 때 그때 뭐야? t의 변할 때 바로 뭐야? t의 변화율을 본 거야. t의 변화율을 본 겁니다. 아, 진짜 무슨 얘기인지 이해 안 간다고? 알았어. 가볍게 그림을 그려주면 이렇게 되겠지. 예컨대 이분의 t니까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이렇게 가고 있어요? 됐나요? 오케이. 여기서 띠리댕 여기는 뭐야? 티 원 잡은 거야. 이해 갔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는 뭐야? 티 투 잡은 거야. 이렇게 됐습니까? 됐지? 그럼 여기서 뭐야? 이만큼 증가된 거, 이만큼 증가되었어요. 얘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x의 중분 델타 t라고 했었지. 이해 갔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대, 대죠. 요 y값. 여기가 t축이 되고 여기가 x축이 되는 거겠지. 현재 분모만 살펴보고 있다. 분모만. 이해 갔지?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여기 뭐야? 여기 엑스 원. 그 다음에 여기서 뭐야? 요거 t 갔어. 요거. 야, 야, 야. 요거 t 갔어. 에이.
에이. 에이, 진짜 선 이상하게 하지? 자, 이렇게 갔어. 됐나요? 여기 이제 엑스 투 잡았어. 그러면 바로 요 간격, 요 간격이 바로 뭘 의미하는 거지? 델타 X를 의미하는 거지. 이렇게 됐나요? 됐어? 그 다음에 여기서 뭐야? 델타 T가 영으로 간다는, 이렇게 영으로 간다는 건 여기 델타 X는 영으로 가는 거고요. 되고 있습니까? 그냥 영분의 영꼴 만드는 거죠. 요 가정이 축약되어 있는 게 디엑스라고 얘기했던 거야. 이해갔지? Y도 똑같이 이렇게 우리가 중분을 표현이 가능한 거고요. 이해갔죠? 됐지? 자, 그래서 요거를, 요걸 다시 써주면 얘 의미는 얘 어떤 의미가 된다는 거지? 사실은 뭐가 되는 거지? 어, dy, dy, 그 다음 얼마? 디티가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또 뭐가 되는 거지? 분모는 뭐가 되겠니? 디엑스분의 뭐가 되지? 디티. 얘네들 이렇게 분모 분자가 여기서 티티를 약분시킨 채로 없애버리고 요거를 딱 표현해 준 거지. 얘 같지? 그래서 매개 변수로 표현되는 함수의 미분이라고 하는 건 바로 뭐야? 요 표현이 축약되어 있다. 요 생각은 잊으면 안 되겠지. 됐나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알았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계산할 때는 아주 편하게 계산하는 거죠. 자, dx, dt 계산합니다. 양변 t가서 미분해주면 뭐가 나옵니까? 이분의 일 나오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분자 dy 얘 구하기 위해서는 뭐야? 얘를 미분해줍니다. y는 t제곱, t에서 미분하니까 얼마 나오지? 이티가 나오실 거고. 됐나요? 됐니? 그리고 정돈해주니까 얼마 나오니? 얘가 정돈해주니까 얼마 나와? 사티가 나오시고요. 사티가 나오고, 그 다음에 t, t, t는 바로 뭐야? 아, t는 지금 이엑스였잖아. 갖다 이제 대입해주면 팔엑스라고 하는 거. 바로 뭐야? y prime dy dx 바로 구했습니다. 됐니? 자, 이런 논리적인 관계를 충분히 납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자, 됐어요. 자, 마찬가지로 얘를 이제, 얘를 이제 뭐가 표현, 뭐가 좀 축약되어 있는 표현이지? 얘는, 얘는, 어, dx, d세타 분의 뭐가 표현되어 있어요? dy, d세타. 세타가 매개 변수니까 이게, 표- 이게 뭐야? 얘가 축약되어 있는 표현이 된다는 거죠. 됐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자, x 미분해주면 코사인 미분하니까 뭐가 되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될 거고요. 이거 분의 다음에 y 사인 세타, 세타가 미분해주면 얘가 뭐가 되지? 코사인 세타가 되시는 거고, 그래서 얘 정돈해 주니까, 얘 정돈해 주니까 뭐가 되니? 빠바밤 빰빰빰 마이너스 빰 마이너스 코탄젠트 세타가 돼요. 이렇게 우리가 답을 구했습니다. 됐나요? 됐죠? 자, 이런 과정이 바로 네 개의 변수에 관한 함수의 미분이었습니다. 자, 이제 부담 없이 할 수 있겠죠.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자, 주어진 x, y, t로 지금 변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구하라? y prime을 구하고 싶어.
Y prime 구하고 싶어. 바로 dy dx를 구하고 싶어. 그리고 매개 변수 t니까 얘는 바로 뭐야? dt분의 dx, 얘는 뭘 의미해요? dy분의 dt가 축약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해 달라고요. 됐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계산할 때 쉽죠. 자, 얘 t 가서 미분해줄 거 뭐가 나오니? 이티 마이너스 일 이거 나오실 거고, 자, 얘 미분했습니다. 얘 미분해줄 거 얼마 나오니? 얼마? 이티가 나오실 겁니다. 됐어요? 됐지? 그리고 당연히 뭐야? t는 뭐가 돼서는 안 돼요? 분모 영 되면 안 되니까 이분의 일 돼서는 안 되겠지. 이것이 미분된 결과입니다. 됐어?
이제
됐니?
응.
T
뭐?
디와이.
분모.
분모 틀렸어? 틀렸어요?
그냥 T.
아, t구나. t. <clears throat> 미쳤어요. 지금 딴 생각했어요. 순간적으로. 아, 정말.
아니, 분자 분자.
t. 잠깐만. 미분하면 여기, 아, 이, 이.
디와이가 이
얘 미분하면 그냥 t구나. 죄송합니다. 자, 어, 여기 x 미분하니까, 어, 분모 맞구나. 이티 마이너스, 그지? 이거 분해, 여기 분자 미분하니까 t가 나왔고, 이렇게 하면 됐어요? 됐죠? 딴 생각하고 있었어. 자, 무슨 생각했냐면, 자, 이렇게 y prime이 t에 관한 식 나왔잖아요. 이해 갔지? 됐어요? 예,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구하려고 할 때 t의 값이, t의 값이 뭐야? t의 값이 얼마? 뭐 일, 이렇게 주어진다는 얘기야. 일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러면 뭐야? 갖다 집어넣어서 집어넣으니까 기울기 얼마? 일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지. 접선의 기울기. 이해 갔지? 됐습니까? 됐어요? 오케이. 그거고요. 그 의미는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여기다 이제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니까 얼마 나오니? t 지금 일, 일 긴자가 있잖아. 일 같지? 일 갔더니 얼마 나와? 영 나올 거고요. 일 갔더니 얼마 나오니? 일 갔더니 얼마 나와? 빨리 계산해. 마이너스 이분의 오 나오시나? 됐나? 그러니까 요게 엑스와이로 표현되어진, 매개 표현된 어떤 곡선이 나오는데 그 곡선의 영, 마이너스 이분의 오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 나온다는 거죠? 예, 일 나옵니다. 그거 지금 확인하는 거야. 됐어? 이렇게 할 거라고. 됐니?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매개 변수, 매개 변수 함수의 미분은 간단히 정리했어요. 찍어야 될까?